예, 인호 씨, 저희가 이제 졸업을 이제 얼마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혹시 저희가 이제 2년 동안 생활해 오면서 MT도 가고 저희가 이제 체육대회도 하고 이제 회식도 하고 이런 것들 많이 했잖아요.
네, 네, 네.
혹시 그렇게 한 과정 중에 혹시 제일 기억에 남는 거 하나 있나요?
저는 체육대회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
체육대회 혹시 말씀하시면 얼마 전에 했던 그 체육대회 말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 예.
저희가 아침 일찍 나왔잖아요.
그쵸. 일찍 나왔죠.
아침 일찍 나와서 1, 2학년 축구도 하고, 네, 족구도 하고, 농구도 하고, 배드민턴도 했잖아요.
맞습니다. 예,
이렇게 하고, 이제 뒤풀이 하는데 술도 먹고, 이제 저희 과가 제 생각에는 굉장히 한 명도 도태되지 않고 다 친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다 친해가지고 또 운동 끝나고 술 먹으면서 더 친해지고, 그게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저는 솔직히 1, 2학년 동안 이렇게 과대를 하면서 솔직히 제가 제일 기억 많이 남는 건 1학년 때 제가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을 가거든요. 그때 저희끼리 이렇게 요리를 하고 이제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 프로그램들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기억이 되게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2학년 때 돼서는 이제 제가 재학생이 돼서 이제 저희 이제 후배 학년들을 위해서 MT를 짜고 그런 과정이 되게 너무 기억이 많이 남고요. 그리고 이제 그 과정들을 했을 때 이제 후배생들이 되게 좋아했던 그 모습을 볼 때 되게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기억 많이 남는 건 솔직히 학교 생활하면서 이제 MT, 두 번의 MT도가 제일 많이 기억 남습니다. 뭐 다른 것도 뭐 되게 재밌었어요. 근데 그래서 학교 오시면 2년 동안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 뭐 초에는 MT 가고 그다음에 뭐 중간중간 학과별로 체육대회 회식들이 있으니 너무 학교 생활하는데 뭐 그렇게 뭐 재미없다? 이런 건 없을 거예요. <laughs> 예, 이제 여러분이 학교에 들어오시면 이제 취업을 하셔도 이제 서로 간에 좀 연락하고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좀 다리 역할을 저희가 만들어 놓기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그런 걸 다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저희 산업계가 엄청 넓어요. 지금 막 선박이 좀 그렇다고 하더라도 조금씩 이제 살아나고 있을 거니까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해 보시면 이제 여러 방면에 취업할 수 있는 좀 취업 범위가 넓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취업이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떻게 되죠?
저희가 아무래도 비파괴 검사 생소하다 보니까 전문 기관이 없고 워낙 그 고가잖아요, 장비가.
예. 그쵸.
그래가지고 제대로 가르쳐주는 학교가 없는데 저희 학교는 그래도 실습도 자유롭게 마음대로 많이 할 수 있고 그게 참 좋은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저희는 너무 생소하다 보니까 학교 학우들끼리 경쟁심이 많이 없어요.
음,
그래가지고 시험 기간에도 친구들끼리 족보도 돌려보고 그러거든요. 그래가지고 서로 윈윈하자는 좀 그런 분위기가 좀 있는 것 같고 공부를 못해서 와도 될까?
음.
좀 이런 생각이 저 맨 처음에 들었는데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 많이 들었는데 별로 딱히 그건 중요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희 학교가 모집 인원이 정해져 있잖아요.
아, 맞죠. 제일 중요하죠. <laughs>
여러분들 빨리 오세요.
네, 여러분.
선택받은 자가 되십시오.
아, 맞습니다. 여러분 오시면 선택받은 자 되십니다. 아시겠죠? 예, 예, 여러분. 아, 이렇게 저희 지금까지 했던 내용 다 기억하시죠? 예, 그러니까 이제 <laughs> 예, 저희가 너무 두서없이 이렇게 막 얘기한 것 같아서 뭔 말하는지도 모르겠는데 <laughs> 하지만 여러분 이제 진짜 딱 하나예요. 들어오시면 진짜 저도 군대에 있을 때 되게 취업에 대해 고민을 많이 하다가 좀 요즘 정보화 시대잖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찾아본 결과 이렇게 학교로 왔는데 학교 와서 취업 걱정은 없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약에 저랑 같은 생각이시라면 오시면 열심히 하시면 돼요. 진짜 열심히 해서 저도 이런 걱정이 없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 버리시고 이렇게 열심히 하시면 충분한 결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저희는 내년에 오시면 저희는 없어요. 하지만 저희가 지금 이제 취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취업을 이제 잘해 성공해서 저희가 이제 맛있는 거 들고 이 자리에 다시 오겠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서 보는 거 이 자리 이제 아실 거예요. 들어오시면 어딘지. 저희가 이렇게 찍은 이 자리 위치 기억하시고 저희가 이 자리로 올 테니 예, 이 자리에서 맛있는 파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희는 지금까지 한동열, 예, 감사합니다.
조인호였습니다.
<laughs>